아. 자, 그래서 오늘 해볼 컨텐츠는 오늘 새롭게 패치된 이상한 카트가 나왔습니다. 축구공 X. 정말 넥슨 형님들도 만들 게 없으셔서 이 축구공 X를 만든 것 같은데 이 차량은 어떨지 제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차 크기 그리고 톡톡이 속도만 보면 됩니다. 뭐 다른 거 볼 거 없어요. 그리고 몸빵은 나중에 멀티방 가면서 확인하면 되니까. 자, 일단은 크기 이 정도면 굉장히 작죠. 이거 예전에 골든불을 조금 따라한 것 같은데 만들어 달라고 할 때는 안 만들어 주시다가 이제 와서 만들어 주니까 조금 그렇긴 하지만, 예전에 애초에 이 차를 빨리 만들어줘서 공굴리기 컨텐츠가 활성화됐을 때 이거를 빨리 만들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왜 이제 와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. 예. 톡톡이 갑니다. 역시 차량 공이랑은 안 맞아요. 예, 톡톡이도 안 돼요. 세상 살면서 이런, 이런 차가 있, 있다니. 톡톡이를 포기한 카트바디. 톡톡이가 안 돼. 톡톡이 도발 걸렸어. 개오바야. 바나나 킥 슛! 골! 이 정도 이거. 안정성 안 좋은데요? 자블라니 X 아니야 이거? 야, 안정성 개사기인데? 일단 안정성 사기입니다. 그러면 일단은 클럽 레이싱전을 가서 캐리를 해봅니다. 어차피 내가 타는 차들은 다 좋게 보이고 여러분들이 이 차가 사기처럼 보여도 확실한 팩트는 능력치가 쓰레기이기 때문에 제가 타도 좋아 보여도 여러분들이 타면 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타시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아이, 축구공으로 일 등하는 모습 한번 보여줘야겠구만. 좋구만. 장가 이를, 장가 뒤를 이을 축구공이구만. 좋구만. 좋구만. 나도 올해는 못 기다려. 야, 이거 개 좋은데? 라인 타기 개 좋은걸? 좋구만. 여기서 뭔가 축구공처럼 띡! 오! 좋구만. 이제는 메시처럼 환상 드리블로 일 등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게 비켜. 좋구만.
일 등을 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? 일 등아 실수 한 번만. 실수 한 번만. 어? 각 나오죠 이거? 좋구만. 뭐가 좋아? 아니, 이거는 이거는 진짜 리얼 팀운이다. 안 좋구만. 아, 팀운. 이럴 땐 무조건 정치해줘야 돼요. 좋구만. 치고 나갑니다. 디펜스 좋구만. 아, 아, 오, 디펜스 좋구만. 매우 좋구만. 오, 우리 팀 뭐야, 팀 순위 좋구만. 어, 개 좋구만. 어, 미안해요. 어, 미안해요. 어, 뭐, 뭐, 아, 뭐 골키퍼세요? 왜 자꾸 들이대세요? 공만 보면 달라드시네. 좋구만. 사람들은 나를 미친놈이라고 생각하겠지? 축, 축구공 타고 이렇게 달리고 있어서.
좋구만. 안 좋구만.
오, 오, 팀순위 개 좋구만. 갑시다. 역시 내가 타면 모든 차가 다 빨라 보이는 그런 마법. 롤로 비유하자면 선수들 캐릭터의 평타는 빨라 보이는데 내 캐릭터는 평타가 졸라 느림. 뭔가 일반인들의 평타는 그냥 그냥 그 능력치대로 박히는데 뭔가 선수들의 평타는 뭔가 두 배, 세 배 더 박히는? 좋구만. 갑시다. 이게, 이게 이 부분에서 좋겠네. 차가 많이 안 떠서. 아, 이 차 무제한 얻고 싶은데? 조금 좋구만. 디펜스 좋구만. 아니, 이 차 뭔가 희귀성으로 가지고 싶은데? 좋구만. 마지막에 톡톡이 가속도 티 좋구만. 팀순위 좋구만. 팀순위 개 좋은데? 갑자기 왜 이러지? 정신 차렸나 보네. 제가 상대방 도발 걸어드릴 테니까 순위만 잘 타세요. 진짜 도발 써줄게. 이기자. 여러분들이 잘해야 이 차가 조금이라도 더 좋아 보여요. 도발. 하나 둘 셋 도발. 좋구만. 갑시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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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나 지금 도발 쿨이야. 쿨 쿨타임이야 도발. 가자 가자. 어이구 잘 달린다. 우쭈쭈쭈. 어이! 너가 도발 걸렸구만. 괜찮아 괜찮아. 먼저 가 먼저 가. 아, 안 좋구만.
어? 팀순위 일삼육팔? 아니다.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기다려. 이 사람 내가 도발 한번 걸어야겠는데? 전멸 띡? 망했구만. 띡! 도발 걸어놨어! 진짜 점화까지 걸어야겠는데? 기다려봐. 점화 그랩이다! 띡! 좋구만. 아! 야, 나, 야, 나 스톤 먹었어. 기다려봐. 망했구만. 오, 일 등! 일 등 싸움! 오! 떴구만. 너가 일 등 해줘야겠는데? 어, 이거 도발 각 나오죠? 전멸 도발, 아. 오, 일 등? 야, 전멸 도발 가능. 점화까지. 틱! 오케이, 점화 걸렸어. 도발 끝. 원, 투! 좋구만. 전멸 도발, 전멸 도발에 점화까지 걸어놨다. 문호준 같지는 않은데 저 축구선수임 리오넬 호준. 맵 좋구만. 안 사커 축구공이지. 고! 먼저 가. 그래. 오? 팀순위 좋구만. 야, 아, 그러면 안 되는데? 가, 먼저 가셈. 도발 틱틱틱 틱틱. 갑시다. 전멸 도발 틱! 오, 상대방 타이밍 보소. 도발 각 나오죠? 도발 틱! 걸렸죠? 야, 뭐야? 오, 나 빨간색이었네? 어, 미... 헐. 망했구만. 큰일 났다. 거미가 부릅니다. 미안해요. 야, 큰일 났어. 나 빨리 가야 돼. 잠깐만, 미안해. 아, 우리 집 진짜 미안. 나 내가 농구공인 줄 알았어. 미안. 야, 일 등한테 내, 일 등한테 내가 도발 걸어놓을게. 희승아. 희승아, 형 지금 전멸 살아있거든? 야, 칠, 팔이면 원투 해야 되는데? 톡톡이 좋구만. 거의 호나우두 무회전, 무회전급.
잠깐만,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? 전멸 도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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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희승아, 나 믿지? 오빠 믿지? 전멸. 그렇지. 할 수 있어. You can do it, 희승. 기다려봐. 아! 하, 희승아. 아, 뭐야. 희승아, 형 믿지? 호나우두 무회전 슛! 망했구만. 이삼오칠? 이삼오칠? 우리 팀 뭐야? 왜 안 들어와? 오, 육. 제발 우리 팀 빨간색 띡 들어와라. 야, 뭐야, 리타야? 망했구만. 아이고, 말을 잘못했어. 아까 호나, 호날두라 해서 그래. 아씨.